잠깐만. 어, 이게 소리는 제대로 나나? 오케이. 오케이. 예.
한 번 더 마지막으로
가자. 한번 가보자. 지금 제목은 어떻게 되는 거야? 제목은. 야, 어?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의 더욱 충만하신 역사하심이
아, 그렇게 되는 거야? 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라를 구하고자 비 오는 날씨에도
자, 지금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정말 많은 분들이 모였습니다. 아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스터 에브리싱님, 정희님, 반갑, 반갑고요. <laughs> 지금 이렇게 숭례문 쪽에서 광화문까지 걸어가 보려고. 어, 사람, 사람이 사진상으로는 정말 많은데 지금 광화문 쪽으로 가면 밀집도가 훨씬 더 늘어납니다. 소리가 잘 들리긴 들리나요? 소리가 잘 들립니까? 야, 와이프가 카메라에 안 나오려고 지금. <laughs> 자, 지금 광화문에 나왔습니다. 아우, 소리 잘 들린다고요? 고맙습니다. 가족, 저희 딸까지 나와 있어.
방금 소개받은 광화문 일타 사이다 손상대입니다.
저 뒤에 흰색 파카 입은 애가 저희 딸이에요. <laughs> 자, 지금 와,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우산, 우산 받고 이렇게 많이 오셨어.
어휴, 소리가 너무 좋았어요. 자, 우리 수고하신 현호남 목사님 그리고 좋은 말씀 주신 목사님들께 따가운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계속 걷고 있는 중입니다. 한번 광화문까지 걸어갔다 올라오고 나는. 아, 야, 진짜 이렇게 많이, 많이 모였다.
자, 지금 방금 저 국민의힘에서 현정 의원님 오십 분이 광고를 했는데 시간 관계상 오십 분 의원님 다 들을 수 없고 그 중에서 잘생긴 분 네 분만 제가 모셨습니다.
여기 숭례문에서부터 시작하는 거거든요. 이게 광화문까지 이어져요. 야, 지금 <laughs> 수줍어해 <laughs> 따님, 우리 딸, 우리 딸 옆에 와 있는데.
다섯 분만. 자, 화면을 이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경남 진주갑의 박대출 의원님, 경북 경주의 우리 김성기 의원님, 경남 진주을의 강민국 의원님, 경남 창원의창의 김종양 의원님, 경남 창원시의 이종욱 의원님.
자, 정말 많이 오셨습니다. 정말 많이 오셨어. 그런데 더 오셔야 돼. 지금 아직 나는 집회 참석 한 번도 안 했다 하시는 분들 오셔가지고 인증샷 남기고 가셔야 돼.
자, 간단하게 돌아가면서 인사를 한마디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대철 의원님 시작하겠습니다.
지금이 기회야. 야, 광화문까지 걷는데 한참 걸릴 것 같은데 저 앞에 동아일보 사옥이 저렇게 멀리 보이는 거 보니까.
네, 애국시민 여러분, 개봉되셨습니까?
야, 여기가 이렇게 다 꽉 채워지다니 진짜 놀랍다, 놀라워.
네, 윤석열 대통령이 개인에게 충성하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문형배 보고 있나? 야, 진짜 많다, 진짜 많아.
우리가 오늘 윤석열이라는 개인을 지키러 온 것이 아니죠.
야,
우리는 윤석열이라는 대통령을 지키러 온 것입니다.
여기서 광화문까지 이어지니까.
맞습니까? 윤석열이 대통령으로 있는 대한민국을 지키러 온 것입니다. 맞습니까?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러 왔습니다.
야, 한번 위에서 찍어봤는데 어떻나, 어떤가요?
맞습니까?
아, 예, 반갑습니다.
우리는 우리 아이들을 미래를 지키러 온 것입니다.
아, 여기 알아봐 주시는 분이 계셔서.
맞습니까?
야, 여의도도 꽉 찼다고 그럽니다.
우리는 정의를 지키러 온 것입니다.
지금 여의도도 꽉 찼다고 해요.
맞습니까?
여의도도 괜찮고 광화문도 괜찮고 다 나와 주십시오.
오늘 애국시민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 거짓과 진실의 싸움은 이미 결정이 났습니다.
지금 여기 집회가 여기 라인이 여러 개 라인이 있어요. 지금 이쪽 라인 말고, 야,
우리가 이깁니다. 우리가 이깁니다.
야, 진짜
저 헌법재판소는 심판입니다. 그 심판이 한쪽 선수와 짜고 힌트를 주고 희한한 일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 끝까지 집회 끝에서 끝까지 걸어갔다 와보려고 하거든요, 지금. 야,
이거 안 되죠?
아, 저 앞에 연단이 있고, 그리고 그 연단, 그
그렇지만 그 심판 중에 이념에 쩌 심판이 아니라 아직도 법과 양심에 판단하는 심판이 일부 있습니다.
연단 쪽에서 하고 있는 거구나. 그걸 갖다가 전광판을 몇 개를 설치한 거구나.
이 사람들에게 우리는 힘을 실어줘야 하고 이 사람들을 믿어야 합니다.
아,
이 사람들이 법과 양심에 따른 판결을 할 수 있도록, 재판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오늘 모이지 않았습니까?
야, 진짜 많이 왔다.
그렇죠?
야, 이제,
우리가 이깁니다.
이제 한 오분의 일 정도 왔나?
구호 하나만 외치고 가겠습니다.
오분의 일?
탄핵 기각하면 기각 외쳐주십시오. 탄핵 기각! 탄핵 기각! 탄핵 기각! 대통령 석방하면 석방 외쳐주십시오. 대통령 석방! 석방하라! 석방하라! 감사합니다.
어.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대통령을 탄핵하느냐 파면하느냐의 결정을 여부하는 중차대한 문제입니다.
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것은 결코 졸속으로 처리해서는 안 됩니다.
앞으로 가기가 쉽지가 않네요.
그렇지 않습니까?
앞으로 가기가 쉽지가 않아. 어, 지금, 야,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다.
그야말로 신중하고 공정하게 처리해야 될 나라의 운명이 걸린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비가 이렇게 오는데도 불구하고
헌법재판소에 제가 재판하는 광경을 여러 차례 봤습니다. 거기에 참석한 핵심 증인 정인들의 증언 말이 바뀌고 거짓말이 대동나서 지금 전부 사기라는 게 밝혀졌습니다.
여기 집회 장소에서는 걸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보도 쪽으로 왔어. 보도 쪽으로 가니, 오니까 걸어갈 장소가 생기네요.
여러분!
우리 헌법재판관들이 헌법과 법률과 증거와 법리와 양심에 따라서 판단만 해준다면 윤석열 대통령은 반드시 탄핵 기각이 나서 대통령으로 돌아오셨습니다, 여러분.
아, 우리 가족. <laughs> 우리 가족입니다. 우리 가족. 아, 내 뒤로 싹 숨었어. <laughs> 우리 가족. 자, 야, 지금 비 오는데도 지금 우산은 저희 집사람이 받쳐주고 있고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야, 참 이십만, 일개 이십만 유튜버까지도 이렇게 알아봐 주시고 얼마 전에 삼십만이 되긴 됐더라고. 자, 지금 소리 잘 나나요? 채팅창이 채팅창이 어, 근데 당신 우산 잘 받고 있는 거 맞아? 당신 안 받고 있지? 야, 지금 우리 가족 다 나왔습니다. 우리 가족, 온 가족 총출동이야 진짜. 아, <laughs> 아, 소리 잘 들린다고 보여준 거야? Thank you. 야, 잠깐만. 여기 또
건너서 조금만 더 가면
딸이 송송이 닮았대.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가족분들끼리 오신 분들이 많아요. 어린아이들도 왔어. 아, 감사합니다. 아프신 가족분들도 응원합니다 하고 말씀해 주셨는데 비 왔는데도 사람이 이렇게 많이 왔다니까 놀랍다니까. 어, 고마워. 야, 비 오는데 경찰분들도 고생 많으십니다. 지금 이게 뭔 고생이야. 그러니까 지금 씨, 문형배 이놈 때문에 씨, 더불어민주당 때문에 아주 씨. 야, 지금 어우, 사람이 많아가지고 촬영을 하면서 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잘못했다가는 사람을 갖다 사람끼리 부딪힐 수가 있어가지고 좀 조심해서 지금 촬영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사람이 꽉 찼어요. 이쪽으로 가자. 이쪽이 오히려 사람 없다. 도로 쪽으로 나가면 되겠다. 자, 아유, 스타니슬라브님 반갑습니다. 자, 이제 서울시청, 이제 겨우 서울시청까지 왔어. 이제 겨우 서울시청. 잠깐만. 이제 겨우 서울시청. 야, 이거 오늘 한 시간 걸어야겠는데? 끝, 끝에서 끝까지 갔다 오는데? 와.
우리 부모들이 만들어낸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국제대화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위기에 여러분들이 함께 만들어낸 자랑스러운 자유 대한민국이 앞으로 가고
야, 이게 아까 비, 비 내리기 전에는 이것보다 훨씬 많았어요. 그런데 비가 오면서 사람들이 많이 간 거야, 이게 지금. 사람들이 많이 갔고요. 잠깐만. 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카메라가 <laughs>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 <laughs> 자, 음. 아, 저는 오늘 연단에 안 씁니다. 저는 오늘 연단에 안 서요. 제가 이번 집회 때 연단에 한 번도 안 쓰는 이유가 내가 쓰면 안 돼. 내가 쓰면 오히려 역효과야. 그래서 연단에는 안 쓰고 응원만 하려고 합니다. 자, 야, 잠깐만 다시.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여기 계신 분들은 똘똘 뭉쳐서 자랑스러운 자유 대한민국을 함께 지켜내도록 합시다. 비가 오시는데도 정말 수고가 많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삼일절입니다. 여기 오신 분은 삼일절에 그 헌법 전문에 국민 저항권이 있습니다.
야, 사람 진짜 많죠?
헌법 전문에 국민 저항권을 위해서 여기 오신 겁니다.
나는 화면 올려서 보면은 내가 안 보여, 화면이. 지금 어떻게 찍혔는지 몰라.
그런 측면에서 이 저항권을 잘 살려서 우리 독립, 자유, 대한민국을 완성하는데 여러분이 기여를 해야 되겠습니다.
근데 진짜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아, 기분은 상당히 좋습니다. 비를 조금 맞고 있거든? 비를 맞으면서도 기분이 너무 좋아. 그러니까 사람 많죠? 다시 한번.
어, 우선 대한민국 독립이라는 게 독립이라는 게 언제 나왔냐 그러면 천팔백칠십육 년 강화도 조약에서 나왔습니다. 강화도 조약에 일본 사람들이 우리한테 대한민국 독립을
아, 다시 사람이 많아져가지고 앞으로 갈 수가 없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제 서울시청까지 왔거든요, 겨우. 겨우 서울시청까지 왔는데 광화문까지 여기서 또 걸어가야 돼.
대한민국 독립을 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더 걸어가야 되는 거야, 지금.
아니면 문제가 되는데, 내가 얘기하는 거는 이 독립을 지키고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지킬 때 우리의 미래는 밝다 하는 걸 얘기 드리면서 어, 끝내겠습니다.
야, 거기다가 과거하고는 집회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지금 젊은 분들도 많이 보이고. 야, 자,
그런데 이 독립을 일본 사람들이 얘기를 했는데, 그런데 이 독립이 참 중요해요.
지금 어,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성서에 보면
비가 안 왔으면은 촬영하기가 훨씬 좋았을 텐데 비가 오다 보니까 지금 우산 때문에 조심스러워가지고 더구나 저희 집사람이 남편 비 맞을까봐 이렇게 우산을 씌워주고 있어.
박해대기라는 그 성서가 있습니다. 거기에 일 장에 보면, 어, 이건 카톨릭에서 성서에 나옵니다.
이거 뭔가 거꾸로 된 것 같아. 자, 잠깐만.
개신교에서는 나오지 않는 내용인데, 그런데 거기에 보면 그, 어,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 마지막 왕이
자, 아, 머리색 왜? 머리색 아주 굵고 막 딱 국민의힘 답잖아. 아, 잠깐, 국민의힘 답다는 게 좀 이상하다.
오타오, 어, 오타오 코스라는 거기에 그 마케도니아입니다.
<laughs> 잠깐. 아, 비가 왔는, 비가 오는데도 사람이 진짜 이렇게 많을 수가 깜짝 놀랐어.
마케도니아, 아니, 그, 저, 헬레니즘입니다. 헬레니즘에서 거기에서 전쟁을 벌였어요.
나 비 와가지고 오히려 더 왔거든?
삼일절을 맞아 이 자리에서 일제 독재, 일제 식민에 안가있던 우리 애국 시민들이 오늘 민주당의 폭거와 이재명이의 폭거에 맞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쳐들어온 거죠. 헬레니즘이 그걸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그게 독립을 빼앗는 거죠. 자유를 빼앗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빼앗냐 그러면 성소를 전부 부숴버리고 건물이라든가 재물을 전부 빼앗아갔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끝까지 함께합시다.
그런데요. 그런데 그게 빼앗고 여성들을 강간하고 여성들을 자기들이 여성들을 그러면서 거기를 오염시켰어요.
제가 구호 하나 외치겠습니다. 윤석열을 석방하라 하면 여러분들 석방하라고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하라!
이스라엘을 오염시켰는데 그 오염시키는 것 때문에 이스라엘의 마지막 고대 국가가 망하게 됩니다.
석방하라! 석방하라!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 모, 고대 국가가 한 번 망하게 되고 한 번 오염됐는데 이스라엘은 도저히 살아날 수가 없었어요.
존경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사천 남해다운 국회의원 최초로 이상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보면 자유와 독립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리고 천팔백칠십육 년 독립, 일본 사람이 준 그 독립 때문에 그 독립을 우리가 못해서 삼십육 년간 뼈저린 느낌을 지금, 지금 우리가 그 상황에 지금 놓여 있단 말이에요.
이 봄날 연휴 때 가족끼리 여행 가지 않고 이 자리에 왜 모였습니까? 저 제주에서, 경남 사천에서, 경북 봉화에서, 전남 목포에서 왜 이 자리에 와 있습니까?
그 상황에 놓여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결국은 어, 잃어버린 독립이
이 나라가 위태롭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 이게 촬영이 쉽지 않겠는데요.
다시 천구백십구 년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촬영이 힘들 것 같아.
왜 괴롭습니까?
삼월 이일 날 다시 이제 우리
지금 어, 그래.
우리 선조들이 피와 땀으로
삼월 일일
앞쪽 여기 이제 시청역 왔는데
일궈낸 이
왕위제가
시청역에서 광화문까지 걸어가는 게 어, 이게 정말 만만치 않은 작업이네요.
자유민주 대한민국을 흔드는 세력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돌아가신 날이죠. 그날을 위해 가지고
지금
이 세력들을
년도
이제 시청역 왔습니다.
함께 박살냅시다!
시청역.
대한 임시의정회라는 게 만들어졌어요.
이게 지금 광화문까지 이어지는 거잖아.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첫걸음은
십일 날 임시의정에서
천천히 한번 갔다 와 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천천히.
대통령을
가면서 분위기 한번 계속
석방하는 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비밀리에
보여드릴게.
석방하라!
딱 광화문까지 갔다가 그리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공수처, 선관위, 헌법재판소, 불법과 파형을 제거하고 우리 모두 결국 무시합니다.
여의도도 행, 오늘 행진한다며. 근데 여의도 행진하면 아, 내가 오래 걷질 못해가지고 여의도 쪽보다는 광화문 쪽으로 오기로 했습니다.
초부자!
아,
북한은 우리의, 우리는 북한을 뭐 종북 왜냐하면
우리 역사는 어려울 때 우리 국민들의 피와 땀으로 이 나라를 지켜왔습니다.
한반도와 고스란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북한 생각할 거였어요.
오늘 이 자리도 그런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시장 경제가 그리고 우리
백칠 년 만에 대한민국의 태극기 물결이 일렁이고 있습니다.
우리의 우리입니다.
여러분, 함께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나갑시다.
삼만,
감사합니다.
어, 우리는 삼만 오천오백 달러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북한은 공부가 안 돼요. 그런데 이렇게 잘 사는, 왜 잘 사느냐?
국민의 비례대표 조배숙 의원입니다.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이 이걸 지키지 못하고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나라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게 사실 우리가 태극기를 맞았는데 천구백사십팔 년 지금 계엄했어요.
백오십여 년 전 우리가 복음을 몰랐고 어둠 속에 있었을 때 주님의 말씀에 사로잡힌 주의 종들이 와서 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왔고, 이제는 우리가 원조받는 나라에서 원조 주는 나라로, 그리고 선교사가 파송되는 나라에서 우리가 세계 선교사를 파송하는 제이의 선교 대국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거기에서 계엄 공간을 잡아줬어요. 전부 다 잡아놨어요. 그러냐 그러면 경제를 개입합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대한민국 제일도시를 왜 지었냐 그러면
그리고 또 우리가 이 국력이 일본을 앞질렀습니다.
정 근원을 규정을 계엄권을 만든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그랬는데 그 지금 하면서 이것이 해결이 아니에요.
그리하여 자유, 민주주의, 자본주의 시장 경제에 의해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발전하고 축복을 받았는데 지금 대한민국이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왜 해결이 안 돼요? World Election Body입니다.
지금 민주당 다수야당이 입법부를 독점해서 입법부뿐만 아니라 행정부, 법원, 헌법재판소까지 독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기에 그들의 이 나라 경제를 개혁해야 한다는데 우리 헌법 자체를 완전히 부정했어요.
대통령이 왜 계엄 선포를 하셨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에이비엠의 누가 만드냐면 맨 처음에 이천일 년
여러분, 그 이십오 일날 변론한 거 들으셨죠? 자, 그런데 우리 대통령을 탄핵으로 몰았고 또 내란죄로 몰았습니다.
이게 에이비비 정식으로
여러분, 이 탄핵 반대해야 됩니다.
이천십삼 년에 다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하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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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대한민국 이제 위기에 처했고 모든 국민들이 특히 이공삼공 젊은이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각 대학에서 탄핵 반대 시위가 불을 붙였습니다.
야, 이거 십만 넘는데 십만 넘어. 이거 십만 넘습니다 지금.
특히 민주당이 독점하고 있는 호남에서 전남 대학에서 대학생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어, 장난 아닌데. 지금 아직 광화문 쪽으로 가지도 못했어. 광화문 쪽으로 가야 사람들이 본격적으로, 어, 정말 거기는 십만은 무조건 넘어요.
여러분, 오늘은 삼일절입니다. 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우리 민족들이 다 힘을 합해서 만세운동을 해서 이 대한민국의 독립정신이 세계 만방에 알려졌습니다.
와, 십만이야, 십만이 뭐야? 이십만, 삼십만 되겠는데? 지금 이거 밀집도가 어느 정도 되냐면은 스퀘어 미터당 삼 명, 사 명이에요. 사람들이 앉아있을 자리가 없어서 앉아있지도 못해.
여러분, 오늘 삼일절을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큰 목소리로 다시 한번 외칩시다.
서 있어. 그럼 스퀘어 미터당 밀집도가 삼, 사 명 정도 나오거든요. 그럼 한 삼, 사십만 모였겠는데 오늘? 야, 거기다가 지금 집회가 여기 광화문에서만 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집회가 여의도에서도 집회했고요.
헌법재판소는 탄핵심판 각하하라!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지켜주신 것입니다.
어, 또 지금 전국에서 집회가 동시다발적으로 있잖아요. 대학로 쪽에서도 대학생들 시국성회하고 그러더구만.
자, 지금 한 아홉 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우리 국민의힘 의원 지금 나오신 아홉 분이 월요일날 서울구치 가서 윤석열 대통령 그냥 모시고 나오세요.
자, <laughs> 수익 창출 금지 축하 축하. 그러게 감사합니다. 수익 창출 중지가 돼버렸네.
여기 있는 천만 국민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정도는 해야지. 이 정도는 해야지.
자, 오랜만에 국민의힘 현역 의원들에게 인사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수익 창출 정지 삼 개월 먹었는데 이 삼 개월이면은 커요.
유동 차렷! 애국국민에게 경례!
저도. 저도 기여한 바가 있어, 물질적으로.
네, 바라겠습니다. 바로 우야무!
자,
이제 가시면 됩니다.
어, 정말.
고맙습니다.
야, 진짜 많다, 많다.
자,
잠깐만, 잠깐, 저를 보여드릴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을 구하는 데는 빨갱이 빼고는 다 함께해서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을 그대로 모시고 와야 됩니다.
지금 성당 고가적으로도 사람들이 꽉 찼어.
윤석열! 윤석열! 자, 이번에는 진주에서 오셔서 아침 아홉 시에 왔다가 지금까지 순서가 밀려서 연설을 하려다 다 까다먹고 이제 안 돼서 만세 삼창만 하고 <laughs> 내려가셨더라고요. 전국에 자유민주주의 시민단체를 참관하고 계시는 김지수 원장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저쪽에서부터 여기까지 오는데 한 시간 걸렸습니다. 이쪽 저쪽 저쪽 엄청나게 왔네요. 에, 앞서 연사님들께서 윤석열 탄핵을 반대하고 애국적인 연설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만세 삼창을 하고 이 단상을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만세! 윤석열 대통령 만세! 전광훈 목사 만세! 우리 모두 만세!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뒤늦게 왔는데 우리 경북 영천청도 국민의힘 이만희 의원님의 그냥 바빠서 연설은 못하고 인사만 좀 하시겠답니다.
존경하는 전국에서 모이신 국민 여러분, 경북 영천 청도 지역구 이만희 의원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정말 이렇게 많으신 국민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모이셔서 이 나라 대한민국의 미래와 윤석열 대통령의 석방을 기원하고 계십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모든 불의와 부정과 잘못된 것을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의 힘으로 바로잡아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이만희 모든 마음을 바쳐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여러분 힘을 합쳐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통령 탄핵은 반드시 기각되어야 합니다. 맞습니까? 감사합니다. 모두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이 염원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이만희 의원님께서 감사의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앞에 계신 분 저 옆으로 좀 빠져주시고요. 좌우로 좀 빠져, 자, 양쪽으로 좀 빠져주세요. 양쪽으로 좀 빠져주시고, 아니, 저 뒤로, 저 옆으로 다 가십시오. 옆으로 다 가시라고, 저쪽으로. 저 가시고. 아니, 그게 아니고, 가수, 아니, 유명한 가수가 노래 부르는데 뒤에는 백인이 없어요. 이건 골치 아파.
자, 본대하기 전에 유명한 가수 한 분을 모시겠습니다. 청, 아, 유명한 스님은 이제 좀 있으면 나오지. 천구백팔십팔 년 대한민국을 전세계 알린 서울 올림픽. 그때 전 세계의 가슴에 대한민국의 화살을 모아주신 한국이라는 세계적인 그룹 케이팝의 원조 코리아나 이상규 단장을 모시겠습니다.